가온마을 12단지에서는 제일 큰 평수인 거죠?
전용 120 타입입니다. 현관 들어왔는데요.
네.
집 구경 한번 해볼게요.
네.
한쪽에는 신발장 보이죠? 맞은편 쪽에는 네, 수납할 수 있는 창고형 보여지네요.
네.
현관 딱 들어왔을 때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갈라지게 되어 있는데요. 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방이 지금 3칸 보여집니다. 왼쪽으로 먼저 들어갈게요.
예. 여기 수납 공간이에요?
이쪽도 예, 문이 있네요.
네, 수납 공간이고.
선반되어 있습니다.
아, 전용 100이라고는 완전히 구조가 조금 다르네요. 주방 배치 이런 게.
투베이 구조, 그쵸? 네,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데요. 주방 쪽 여기 한번 보시면은 예, 따로 식탁 놓는 공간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둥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예쁜 소품들 얹어 놓으셔도 되겠고요. 한쪽에는 냉장고, 김치 냉장고 들어가고요.
냉장고 들어가게 돼 있고.
네, 주방 싱크대가 약간 거실하고 좀 분리된 감이 좀 있습니다. 주방 옆쪽에 세탁실 들어와 있네요. 이 한쪽 편에 여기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여기는 수납할 수 있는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도 넓게 나왔네요.
네, 주방 공간과 거실이 분리되어져 있는 이런 모습이네요.
조금 독특한 구조네요.
네.
이 공간, 넓은 공간 필요하신 분들은 아주 좋겠어요.
우선 평수가 있으니까요.
엄청 넓네.
네. 그래서 거실 쪽 뭐 큰 소파 아주 충분하게 들어올 것 같아요. 안방 쪽으로 가볼게요. 안방 쪽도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 약간 이제 가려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문이 하나가 있네요. 벽을 하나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붙박이장, 드레스룸 공간 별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화장대 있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 보여지는데요. 내부 한번 살짝 또 보겠습니다.
샤워 부스가 들어있고, 오, 여기가 아주 각이 잘 져 있네요. 세면대 다이가.
상당히 폭이 여유가 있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
이 공간이 엄청 넓어요.
그렇죠. 거실 사이즈가 정말 엄청 큽니다.
모임 같은 거 할 때 좋겠어요. 네.
네, 이제 복도 따라서 이제 작은 방 쪽으로 이동해 봅니다. 측면 쪽에 위치하는 방인데요. 오, 여기도 상당히 크죠?
문이 두 개 있는 걸로 봐서 이거를
알파룸으로 쓸 수도 있었는데 요거 확장을 하셔서 이렇게 크게 방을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합친 거죠, 하나로?
그리고 또 바로 측면에 있는 방입니다. 이곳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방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 가장 후면 쪽에는 또 뒤에 발코니가 또 큼지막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깥에 창문도 있고요.